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윤입니다. 여러분들의 챗GPT 선생님이죠. 오늘은 챗지피티에게 o one Pro의 기능을 분석해달라고 부탁해봤습니다. 챗지피티가 어떤 통찰력을 보여줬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그런데 이 o one Pro가 정확히 뭐죠? 왜 우리가 이걸 주목해야 할까요? 챗지피티가 알려준 내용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챗지피티에서 정해진 시간에 보고서를 받으세요 라는 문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보고서를 예약하는 것만이 아니라 에이아이의 힘을 활용해서 업무 효율을 높이는 게 핵심입니다. 다음으로 분석 결과 o one Pro의 놀라운 능력이 몇 가지 드러났습니다. 바로 사용자 중심적 사고와 문제 해결 계획 능력입니다. 다시 말해 사용자의 관점에서 시작해서 문제에 바로 대응하는 거죠. 또한 스토리텔링과 카피라이팅에도 뛰어납니다. 사용자에게 매력적이고 유익한 방식으로 솔루션을 제시하는 게 o one Pro의 강점입니다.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효과적으로 전달까지 해주는 에이아이, 상상이 되시나요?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에 의존하는 것은 단순히 편리한 것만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마치 이제는 내비게이션 없이 운전하는 것을 상상할 수 없는 것처럼 에이아이의 도움 없이 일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챗지피티 선생님 김영윤에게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래는 이미 와 있습니다. 그리고 챗지피티와 같은 도구를 사용하면 미래를 헤쳐나갈 준비를 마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